알고 있으면 쓸모 있을걸? 군주의 다양한 정보? 보통 이제 푸르미르, 그러니까 불멸부터 시작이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입는 건 푸르미르니까 푸르미르 기준부터 이제 어우 마침 이게 수리할 때가 되었네요. 지금 이 총 자세히 보면은 내구도 208하고 100, 아니 1104 이렇게 써있죠. 그러면은 208이 앞내구도, 저 뒤에 1100이 뒷내구도라는 거죠. 그래서 뒷내구도를 까면서 앞내구를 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수리가 할 때가 됐으니까 마침 수리를 하면서 합시다. 그래서 마을에 보면은 이렇게 찬성구리댁 NPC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수리할 거를 이 수리할 장비에 올리면 이런 식으로 옆에 장인들이 떠요. 그러면은 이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눌러보면은 지금은 이게 푸르미르 총이다 보니까 다 4가 뜨거든요. 그래서 최대 내구도 차감 수치가 4인분을 찾아서 딱 눌러요. 이분을 누른 다음에 얘가 지금 보면 일반 수리랑 사전 수리가 있죠. 그래서 일반 수리는 중간에 들어가는 재료도 없고 의뢰 비용도 막 적은데 사전 수리 같은 경우에는 비싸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반 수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일반 수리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최대 내구도가 4가 깎이니까 앞내구도도 208이 없어지고 1100으로 되고 뒷내구도도 4가 깎인 상태니까 1100 이런 식으로 수리가 되거든요. 사전 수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앞내구도가 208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1100이 플러스가 돼서 1308 이렇게 합산돼서 계속 계속 수리가 된다는 거죠. 일반 수리는 그냥 뒷내구랑 똑같이 한 번밖에 수리가 안 되고 사전 수리는 뒷내구에서 최대 10배까지 수리가 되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많은 양을 수리가 할 수 있어서 사전 수리를 항상 필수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료가 필요하니까 선다리가 이 재료를 팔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지금 편의성 패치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 장비를 올린 상태에서 수리하기를 누르면 재료를 등록하시겠습니까? 라고 뜨거든요. 그러면 수리하기랑 얘랑 같이 이렇게 붙여놓고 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갔잖아요, 얘네들이. 그러면 그 상태에서 다시 수리하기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무기 상태 보면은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208에서 1308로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에서 최대 사전 수리는 10배까지 되니까 그냥 계속 이렇게 눌러줘요.
그래서 이게 사실상은 이게 귀찮으니까 그냥 풀로 될 때까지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뜨죠. 더 이상 사전 수리가 불가능한 장비입니다. 현재 내구도가 최대 내구도의 10배를 초과할 경우 아이템 수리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떴을 때가 이제 수리 상태가 다 된 거고, 그래서 아까 앞내구도가 208이었는데 지금 보면은 11,028, 뒷내구는 1064. 이런 식으로 뒷내구가 깎이면서 앞내구를 수리하는 방식이 사전 수리입니다. 끝. 아, 완벽했다. <laughs> 아, 나 설명 알찼다. 나 이거 올린다. <laughs> 내상부는 언제 부착하고, <laughs> 부착하면 뒷내구가 어떻게 추가가 되나요? 내구도 상승 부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검색을 해요. 내구도 상승 부적. 검색을 하면 여기 써있죠. 최대 내구도의 50% 미만인 아이템의 최대 내구도를 70% 회복시켜주는 부적입니다. 라고 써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무기 같은 경우에는 1200이, 그러니까 처음에 1200, 1200이 시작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1200이니까 600 미만으로, 뒷내구가 600 미만으로 됐을 때 이거를 붙이면은 그냥 무조건 70%, 1200에 70%가 수리가 되는 거예요. 840. 840이 뒷내구가, 그러니까 600 미만에서 붙였을 때 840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게 뒷내구가 600, 그러니까 590에 붙이든 뒷내구가 10에 붙이든 그냥 똑같이 840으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제일 좋은 거는 두 자릿수 이하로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뒷내구가 두 자릿수 이하로 떨어졌으면은 사전 수리를 해도 금방금방 다시 수리해야 되고 귀찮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뒷내구도를 깎은 상태에서 붙이는 거죠. 두 번째 부착하면은 그렇게가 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부착하면은 두 장이 필요한 거예요. 세 번째면은 세 장이 필요하고 네 번째면 네 장이 필요하고 그렇게 계속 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최대 10번까지 붙일 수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10번 이상 붙인다는 분도 있으셔서 그거는 일단은 붙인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10번 이상 붙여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부적 개수만 늘어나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은 이제 부적이 엄청 많이 필요해서 사실상은 새로 사는 게 더 나았겠죠?
그러면 영원히 840으로 계속 유지는 할 수 있는데 부적값도 뭐 가격이 있으니깐요. 그래서 수리하기도 귀찮고 사실 840부터 시작하면은 암내구가 8400부터 시작하다 하는 거다 보니까 얼마 못 쓰고 다시 수리하고 얼마 못 쓰고 다시 수리하고 이거를 반복해서 그냥 저는 내구도 상승 부적을 한 번도 붙여본 적이 없어요. <laughs> 600 미만, 나는 한 800 정도까지 뒷내고 써봤지 그 이하로는 떨어뜨려 본 적이 없어서. 부적은 지금 10몇 억 하지 않나? 내구도 상승 부적. 10억쯤 하네요. 그럼 여기서 끝!